수리했던 내용들이 뭐야?
야야야야!
고압 펌프 네, 신품, 인젝터 바꿔봤고요.
네. 죽을 뻔했다. 야, 뻔했다.
그럼 진작에 형이 좀 봐주지 그랬어.
어?
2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시동 안 걸린다고.
지금 부조해? 차랑 저세상 갈 뻔했잖아. 그 전에 문제가 있던 RS5 차량인데 지금 산소 센서 교체를 했어요. 근데 교체하면서 저희가 확인을 못했던 게 여기에 배선이 눌러붙어 있었잖아.
네.
경고등은 안 들어왔었어요. 뭐 단선 단락 이런 경고등 아예 없었고, 교체하면서 수리를 해놨습니다. 정비하면서 사실 가장 빠른 방법은 이 부품이 의심된다 하면은 교체해보는 게 가장 빨라요. 가장 빠르지만 비용적인 부담 이런 것 때문에 진단을 해서 이렇게 저희가 교체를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차가 아시다시피 스토리도 너무 많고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동일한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인 중에 RS5 타는 사람이 꽤나 많습니다. 이상한 데이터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좀 비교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엔진 리프트 좀 갖고 와. 엔진 그냥 바꿔버리게, 전장품이랑. <laughs> 교체해보는 게 가장 빨라요. 이거였으면 금방 바꾸지. 일단은 진단기를 두 대를 연결을 하고 두 개를 한번 보자고. 진단기 두 개를 한 번에 써보면 또 처음이네. 멀쩡한 차는 고장 코드조차 없이 깔끔합니다. 이 차는 문제 있는 차. 쉽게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이상 없는 차에 진단기를 꽂은 거고, 요건 이상 있는 차에 진단기를 꽂은 거예요. 지금 농우가 들어옵니다. 이제 라이브 데이터를 한번 보자. 10배인데? 너 거 봐봐. 연료 압력 이상하네. 지금 129바지. 압력이 말도 안 되게 나오네.
네.
근데 우리 파이프 플러스 해제는 됐었잖아.
그쵸, 해제됐었죠.
근데 그때 봤을 때만 이렇게 높지 않았는데?
그때가 압력 해제되기 전에 61바.
170. T on 상태인데 압력 61바인데? 지금 이거는 120바잖아. 지금 두 배야.
예.
이게 간헐적 막 이런 것들이 참 어려워요. 어제만 해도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어요. 올라갔으면 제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텐데 지금 람다 센서 voltage 봐도 다 똑같아. 오늘로써 이 영상 끝났으면 좋겠다. 어? 촉매 이거다. 그지? 정상으로 돌아왔는지 봐야지. 정상으로 돌아왔네. 마이너스 200 몇 도까지 갔었어. 마이너스 갔다가 막 플러스 갔다가 지멋대로 해서 형이 그래서 이거 뽑아보라, 그래서 빼보라고 한 거야 하나씩.
빼보라 했었잖아요.
왜 갑자기 연료 압력이 그런데 저렇게 높은 거야? 형이 어제 너한테 전화하면서 의심했던 게 그거잖아.
네.
엔진을 빼놓고 오래 있었으니까 우리 레일에도 때가 끼면 압력이 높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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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그렇죠. 높죠.
근데 지금 까놓고 한참 있었을 거 아니야.
그렇죠.
2년이 서 있었으니까.
2년 서 있었죠.
지금 보면은 이게 딱 비교했을 때 산소 센서는 이제 정확히 들어온 거고 저압도 문제가 없어.
네. 네.
고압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네. 압력 딱 봐보자 또. 봐봐, 아직도 높잖아. 볼까?
자,
오바.
5바. 지금 시동은 거의 같이 꺼놨는데 지금 몇 배야? 20배 높냐? 30배 높냐? 일단은 이거 진단기 빼. 이제 다 거의 나왔네. 이제 하루 뚫었다. 2년하고 364일로. 어?
저 형 후레쉬 좀 걸어도 돼요? 보냈지?
아이, 좋은 거 줄게. 오케이. 레일 빼가지고 레일을 청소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볼트 하도 풀어서 이제 달겠다, 달아.
지금 한 두 번 풀렀잖아요.
응.
기름 한 칸 떨어졌던데요. 잡아주세요.
어디 걸려? 오케이.
육안으로는 따로 안 보여요?
안 보여. 뭔가 이물질이 아까 있긴 있었던 건데? 아까 여기가 근데 검하긴 했거든? 압력 센서에 검하긴 했어.
네.
일단 다시 껴보자.
네.
압력 정상으로 바뀌었는지.
네.
키 온 놓고 똑같이 아까 120바 정도 나왔었나?
네. 네. 네.
똑같이 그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진성아, 너 카포라는데 어떻게 생각해?
네. 사람마다 개개인의 의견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카포는 차를 수리하지 않습니다. <laughs> 포기하지. 끝났으면 좋겠다. 야, 기름 샌다.
네?
기름 샌다.
어디서요?
구라야? <laughs> 6바지. 네. 지금 이 정도면 정상이야. 시동 걸어봐. 지금 정상이잖아. 이 풀악셀 때려야 한 120바, 100바 올라갈 거 아니야.
그쵸.
100바. 통진까지만 다 갔다 와보자.
통진이요? 네.
거기 가면은 유온 다 올라가니까 시동 껐다 걸어보고. 또 부조는 아예 없잖아 지금.
그쵸.
필링이 확실히 다르긴 하다.
필링이 뭐예요?
그 엔진에 돌아가는 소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 필링이 있어.
음,
그래서 우리가 차 똑같은 5 시리즈라도 들어오면 아 저거 N52? N20이네.
아, 네.
알지 뭔지 뭔 말하는지. 딱 엔진 소리 듣고 아 저거 뭐네.
아,
거의 알잖아 우리는. 잘 끝나야 될 텐데. 지금 당장 봐서는 압력 완전 정상이야. 부조하는 거는 완전 다 싹싹 다 사라졌고 꿀꺽꿀꺽 되는 것도 없어졌고 열간시 그것만 하면 되는 거네.
다 없어졌어요. 아예 없어졌어요. 아, 없어졌어요. 그쵸, 그쵸.
시동 꺼놔봐 이제.
열간시. 네.
이 날씨에 반팔 맞아요?
아까 일하느라 잠깐 반팔 입었는데 괜찮습니다. 차만 수리될 수 있으면 반팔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키 on 놔봐.
네, 키온 넣고 압력
높네.
걸리는데 또?
또 높아졌어.
뒤 넣어볼까요?
아, 정상 다 돌아왔다.
아, 돌아왔다. 가게 가서 걸리나 안 걸리나 보면 어차피 값 나오겠네.
야, 봐봐. 또 너무 들어오는데? 지금 껐다 걸으니까 들어와. <laughs> 왜 또 120바가 나왔냐 아까는. 근데 정상으로 돌아오긴 했어.
시동 걸리니까 바로.
봐봐.
아, 연료 압력이 120바 걸어볼게요.
걸어봐. 걸어봐. 봐봐, 뭔가 지연 약간 있지?
뭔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해본 게 임시조치로 압력 센서 세척했잖아.
그쵸.
압력 센서 그냥 바꾸고 고압펌프 2개 시켜가지고 바꾸자. 그럼 내가 봐서 무조건 해결될 것 같거든.
네.
그러면 이걸로 인해서 수리했던 내용들이 뭐야?
고압펌프, 네, 신품.
지금 저희가 압력 센서를 뭐 당장에 바꿀 수 있는 부품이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세척해보고, 지금 시운전을 갔는데 제 동생이 얘기하기로도 굉장히 필링이 좋아졌고 부조하는 건 이제 없잖아 아예.
아예 없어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잘 해결해서 마무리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성아, 연료압력이 28바 이 정도 떨어진 적이 없거든?
네.
지금 27바, 28바 사이 왔다 갔다야.
오, 좋다.
많이 안정적으로 바뀌었네.
그러게요.
지금까지는 느낌이 좋아요.
나도 데이터 보는데 아주 좋은데?
아주 좋아요.
지금 24바야.
아, 그럼 형 그때 사가지고 온 신품 펌프가 불량이었던 거에 맞네.
아, 저희가 이게 중간에 헷갈렸던 게 펌프를 새 거로 꼈어요. 꼈는데 또 동일한 증상이 <laughs> 있어서 거기서 한번 헷갈려 버린 거예요. 정비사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는 게 신품을 꼈는데 동일한 증상이 나온다면 거기서 헷갈려 버리잖아.
불량.
지금 34바, 33바 이 정도 사이?
저를 위해 다 같이 기도해주세요. 교회는 안 다니지만 제발 이거 타고 여행 가는 게 소원이에요. 진짜로. 이거 타고 여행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이 차도 양심 있으면 이제 그만 끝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쵸. 지금 2년 하고도 한 달.
이제 가게 가서 시동 꺼보고 10분 뒤에 걸어보면 아는 거 아니야?
그쵸.
고! 야야야야!
네.
죽을 뻔했다.
왜요?
야, 뻔했다.
와, 씨. 야, 이거.
소리 난다.
그니까요. 뭐, 형 이거 예정이 없던 소리잖아요.
민교 쪽 바퀴 아래에서 나지.
네.
내려서 봐봐, 뭔지. 바퀴 틀어봐. 야야야야!
네.
죽을 뻔했다.
왜요?
타이어 철심 터졌다.
와, 뭐야.
야, 뻔했다.
와, 씨.
야, 이거 오래 세워놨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요.
야, 수도! 와우. 야, 죽을 뻔했어. 야, 철심 다 나왔는데?
그니까요. 와, 타이어 당장 바꿔야 돼.
일단 여기 세웠으니까 시동 꺼놓고 천천히 복귀하자.
네. 네.
꺼놔봐. 10분 꺼놓으면 나왔지?
네, 무조건 나와요. 와, 안 그래도 타이어랑 막 하려고 다 찾아놓고 있긴 했었는데.
차랑 저 세상 갈 뻔했잖아.
이거 뜯어버릴까요?
뜯어, 뜯어.
뜯어요?
어.
아이씨.
여러분, 타이어 관리는 생명과도 같습니다. 이거 하면서 커버 다 깨졌어요. 야, 진짜 깜짝 놀랐네.
식탁이 너무 무서워. 에이. 아니, 저한테 왜 자꾸 이러는 거예요, 이 차는? 어?
스펙타클하지 뭐.
그러니까요. 아, 진짜 차 팔아야 되나? <laughs>
이제 이 증상 나와? 이 정도면?
네, 이쯤이면 나올 것 같은데.
어, 걸어봐.
됐어? 됐어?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됐어! 드디어!
이제 끝난 거야?
아, 무조건이에요, 형. 이쯤이면 원래 절대 안 걸렸어요.
아, 절대 안 걸려?
절대 안 걸렸어요.
이제 끝난 거 맞아?
아, 제가 볼 때 확실해요.
이제 레일 압력 한번 봐볼까?
진짜 확실해요.
됐다. 됐다.
아, 무조건이에요, 진짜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짜.
어?
와, 씨, 타이어 터졌는데 하나도 저기 막.
<laughs> 일단 빨리 가자.
이야. 원래 이 오일 온도쯤 있잖아요. 이 정도 세워놓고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었어요.
아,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
무조건 악셀 밟아야 걸렸어요. 한 번도 없었어요.
민규야, 우리 셋 명은 길긴 긴가 보다.
겁나서 찍겠어요. <laughs>
<laughs>
진짜 2년 동안 그 수리의 대장정이 진짜 끝나나 보다.
빨리 하세요.
정비박스 구독자 여러분들, 드디어 제 RS5가 2년 하고도 1개월 만에 속썩이던 수리를 다 마쳤습니다. 방금 들어오다가 타이어가 터지는 불상사가 발생을 했는데 그거는 하나도 걱정이 되지 않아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요.
아, 이 영상 올라가고 지금 2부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정비하시는 아시는 형님, 뭐 동생들도 연락오고, 그리고 RS5 타시는 분들도 엄청 전화 주셨어. 근데 아직 해결이 안 돼서 뭐 때문에 그래요?
답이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무튼 좀 우리가 한 2주 있었나 이제?
2주 됐죠 벌써.
한 2주 정도 있었는데 지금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앞서 작업했던 데에서 엔진 쪽 문제는 아니에요. 그 외적으로 산소 센서 배선도 문제가 있었고,
산소 센서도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으로 저희가 했던 게 고압 펌프, 레일 압력 센서까지 바꿨는데 레일 압력 센서는 사실 문제는 아니었잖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금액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교체를 했는데
신품 고압 펌프가
그 신품이 불량이었던 걸로. 이게 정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게 바꿨는데 동일하면은 이거 환장하는 거야.
사람 환장하는 거죠.
신품으로 바꿨습니다. 그 고압펌프 문제였던 걸로 일단 확인이 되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조치한 내용으로는 산소 센서 배선, 그 다음에 산소 센서 교체, 레일 압력 센서 교체, 그 다음 고압펌프 교체해서 지금 시운전했는데 차주 말로는 완벽하지 이제.
네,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저 이제 여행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고난했던 RS5가 2년 1개월 만에 이제 완벽하게 수리가 돼서 타이어만 바꾸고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아우디 V10, V8 진짜 정보가 없어요. 아마 전국에서 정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해하실 거고, 차주분들도 고생하셨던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정말 없어요.
그 정도로 정보가 없고 사실 접하기도 쉽진 않고.
그로 인해 비싸진 공인비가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우디 타면 공인비 쓰다 돈 다 쓴다고 하는데, 저는 타본 입장으로, 돈을 써본 입장으로 솔직히 저는 아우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내 적성에 안 맞는데? <laughs>
뭐 정비 입장에서는 좀 <laughs> 불편할 수 있는데 저는 아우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애증과 애정의 차. 네. 저는 앞으로도 쭉 아우디를 탈 예정입니다.
응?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빨리 이거 한번 해줘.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10만 거의 다 왔거든요. 저 때문에 찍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